구로근린공원에서 새마을금고와 함께하는 엠지희망나눔 바자가 열렸습니다. 구로구가 개웅산 등산로 완공을 기념한 구민걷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구로구가 혜민스님과 함께하는 마음치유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가리봉 도시재생 캐치프레이즈 및 영상물 공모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주거취약계층의 자립기반 지원을 위해 안전한 울타리 만들기 바자를 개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뉴스 매거진입니다. 구로구가 새마을금고와 함께 엠지희망나눔 바자를 개최했는데요. 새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고 이웃도 도울 수 있는 뜻깊은 행사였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양경미 구민 리포터가 전해줍니다.
안녕하세요. gbs 구민 리포터 양경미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구로 근린공원에서는 새마을금고와 함께하는 엠지 희망나눔 바자가 열렸습니다. 엠지 희망나눔 바자는 나눔문화 확산과 소외계층 지원을 위해 마련됐는데요. 새마을금고 중앙회가 기부물품 조달 및 판매와 행사 진행을 도왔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의류, 스포츠용품, 가전제품, 농수산물 등이 시중가보다 반값 이하로 저렴하게 판매됐습니다. 기부물품 판매 외에도 먹을거리 장터와 경매 이벤트도 열렸는데요. 새마을금고 회원과 구민 등 이천여 명이 참여해 뜻깊은 행사에 동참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 바자회에 어떤 취지로 참여를 하시게 되셨는지 잠깐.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여기서 새마을금고가 주최를 해서 지금 바자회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는 새마을금고 취지가 이제 협동조합이거든요. 그래서 서로 서로 상부상조하는 이런 의미에서 태동한 게 새마을금고이기 때문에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역 주민들하고 이 나눔 행사를 통해서 이제 또 소외계층의 여러, 여러 이제 어려우신 분들을 도와주고, 도와드리고자 하는 취지에서 오늘 행사를 이렇게 참여하게 된 거고요.
네, 참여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어, 생각보다 되게 많은 <laughs> 사람들이 오셔갖고 좀 뿌듯하기도 하고 일단 오늘 행사 잘 마무리돼갖고 또 좀 좋은 일에 이제 기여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번 행사 진행을 도운 새마을금고는 판매 수익금 전액을 구로구 희망복지재단에 기부했습니다. 지금까지 gbs 구민 리포터 양경미였습니다.
구로구가 구민들의 걷기 운동 효과를 높이기 위해 올해 팔월부터 개웅산 둘레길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최근 둘레길 조성을 완료해 구민 걷기 행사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구로구가 개웅산 등산로 완공을 기념한 구민 걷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개웅산은 완만하고 접근성이 좋아 많은 구민들의 휴식처로 사랑받아왔는데요. 최근 구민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걷기 운동을 할 수 있는 삼 킬로미터 코스의 생태순환길이 조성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아숲 체험장, 배드민턴장, 개웅정 등으로 이어지는 코스 전체 구간에는 폐목재를 활용해 이정표를 새롭게 교체하고 야간 산행을 돕기 위한 태양광 안내판도 마련했습니다.
해주고 이게 가만히 이 저기가 돼 있으니까 미끄럽지도 좀 덜할 거고 그런 것들이 좀 푹신푹신하니 좋죠. 발에 편한 저기도 있고.
아, 일단은 건강해진 느낌은 당연할 것 같고요. 뭐 즐겁고 우리 가족 행복할 것 같아서 더 좋습니다.
이번 구민 걷기 대회는 이천여 명의 구민들이 참여해 한 시간 삼십 분 코스를 돌며 가을의 정취를 만끽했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구민들이 아름다운 자연을 벗삼아 운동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지난 십구일 구로구가 혜민스님과 함께하는 마음치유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혜민스님은 대한민국 대표 힐링 멘토이자 편안하고 따뜻한 공감화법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날 완벽하지 않은 것들에 대한 사랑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하며 구민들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로구는 구민들의 독서 문화 확대와 인문학 배양을 위해 철학, 역사 등 각 분야별 명사를 초청하고 있는데요. 혜민스님에 이어서 다음 달에는 신정근 교수의 나를 찾는 공자의 인생 강의가 이어집니다. 지난 이십일일 가리봉 도시재생 캐치프레이즈 및 영상물 공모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가리봉 도시재생이 지향하는 미래와 비전을 구상하고 도시재생에 대한 지역 구민의 관심 유도를 증진하고자 진행되는데요. 지난 칠월부터 구월까지 약 두 달간 진행됐으며 스물네 명의 구민들이 참여했습니다. 이날 시상된 작품들은 앞으로 구로의 소식지와 간담회 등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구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마련해 구민들이 만들어가는 구로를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구로구가 주거 취약계층의 자립기반 지원을 위해 안전한 울타리 만들기 바자를 개최했습니다.
안전한 울타리 만들기 바자는 노숙인 자활시설인 사단법인 길가온 복지회에서 마련했는데요. 구로 아트밸리 예술극장 앞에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열렸습니다. 이날 바자에서는 사과, 대추, 고춧가루 등의 농수산물과 치약 세트, 멀티탭 등의 다양한 후원 물품이 저렴한 가격에 선보였는데요. 수제잼, 커피 등도 판매했으며 간단한 먹을거리 장터도 운영됐습니다. 이번 행사 판매 수익금은 구로구 취약계층의 주거복지를 위해 활용될 예정입니다. 구로구가 감염병을 퇴치하고 양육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완화시키기 위해 어린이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이번 예방접종은 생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미만의 영아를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주민등록상 생년월일 기준으로 외국인 및 주민등록번호가 없는 경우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지원기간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며 위탁의료기관에서 시행한 예방접종 비용 전액을 지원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지역보건과 팔육공 이공사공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가 만 십이 세 여성 청소년을 대상으로 자궁경부암 무료 접종을 실시합니다. 무료 접종은 자궁경부암 무료 예방접종 참여 의료기관 및 보건소에서 진행되는데요. 표준 여성 청소년 건강상담 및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을 지원하고 건강상담 및 예방접종 서비스는 육 개월 간격으로 이 회 제공합니다. 예방접종 시 부모님과의 동행은 필수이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보건행정과 팔육공 이육공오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에서 학부모 진로코치 양성 프로그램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기수별 사십 명을 모집해 십일월까지 개봉동 평생학습관 구로학습지원센터에서 진행되는데요. 오전반과 종일반으로 나눠 매 기수별 총 서른 시간 프로그램을 이수하게 됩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가능하며 진로지도기법과 청소년 이해, 진로검사, 코칭 실습 등의 내용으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프로그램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구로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 이육팔구 팔칠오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취업 뉴스를 끝으로 gbs 뉴스 매거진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